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항갑상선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상선 기능 항진증, 즉 그레이브스병이 있으면은요, 갑상선 기능이 올라간다 그랬죠? 갑상선 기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양한 불편한 증상들이 생깁니다. 땀 많이 나고 가슴 두근거리고 피곤하고 밥 많이 먹는데 뭐 체중은 계속 줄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뭐 설사도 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해결을 하려 그러면은 갑상선 약을 이제 보통은 복용을 하게 되죠. 근데 모든 약이 그렇듯이 이 항갑상선 약입니다. 갑상선에 반하는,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려주는 약을 먹어야 되는데 모든 약이 그렇듯이 부작용이 있어요. 부작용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갑상선 약이 아니고 항갑상선 약이에요. 갑상선 약은 이제 신지로이드죠. 갑상선 기능 저하증 때문에 그건 부작용이 없어요. 그거의 유일한 부작용은 뭐예요? 그러니까 갑상선 기능 올려주는 신지로이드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진 호르몬, 갑상선 호르몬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부작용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갑상선 기능 올라가는 게 유일한 부작용이에요. 근데 항갑상선 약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얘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슨 부작용이 있냐면은요, 이게 두 가지로 좀 나누어서 볼 수 있어요. 좀 경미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좀 약간 심각한 게 있을 수 있는데, 경미한 부작용으로는 이제 피부에 이제 발진이 생기고 가렵고 뭐 이제 이런 이제 부작용입니다. 여드름 같이 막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요 정도 단계에서 병원에 그냥 안 와버리고 뭐 다른 쪽으로 이제 가시는 분들인데, 이게요, 사실은 다른 쪽으로 가서 뭐 좋아졌다 뭐 이런 거 많이 올라오거든요. 한번 찾아보시면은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고요. 이거는 약을 계속 써도요. 그러니까 이 항상 갑상선제를 계속 써도 대부분 좋아집니다. 그냥 대부분 호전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요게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요때 이제 항히스타민제를 갖다가 조금 처방을 해서 드리고 조금 버티다 보면은 이제 대부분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냥 항갑상선 약만, 항히스타민제 끊고 이제 항갑상선 약만 유지를 하게 되죠. 근데 이제 너무 심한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약을 좀 교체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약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PTU, 메시마졸. 그래서 PTU였다면 이제 메시마졸로, 메시마졸이었다면 뭐 PTU로 이렇게 교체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뭐 카미마졸이라는 약도 있긴 있습니다. 예. 잘 쓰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교체를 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거 말고 조금 이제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 세 가지인데요. 뭐냐면은 첫 번째는 무과립구증. 무과립구증. 이게 되게 심각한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이게 우리 몸에 백혈구 있잖아요. 백혈구. 백혈구가 이제 우리 몸에서 외적을 병균이랑 맞서 싸우는 그런 군대 역할을 합니다. 군대. 군대 중에서도 여러 이제 군대가 있잖아요. 해군도 있고 육군도 있고 공군도 있고. 근데 가장 기본적인 군대라고 하면 육군이 보통 떠오르죠. 예. 그 육군에 해당하는 neutrophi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Neutrophil. 이 중호중구. 얘가 이제 싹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ANC라고 하는데 이게 제로가 막 되고 그래요. 이거는 언제 제로가 되는 거냐면은 이게 항암 치료하면은 항암 치료가 분열하는 세포를 이제 다 없애는 게 이제 항암 치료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중구도 되게 분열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항암 치료 했을 때 얘가 뭐 500 미만으로 떨어지니 막 200개 미만으로 떨어지니 뭐 이제 그럼 호중구 감소성 발열 막 이런 거 나타나고 그러는데 이 갑상선 약에서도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약을 처방드리기 전에 꼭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이게 이제 1000명 중에 1명입니다. 1000명 중에 1명. 그러니까 의학에서 1000명 중에 1명이라고 하면은 이 부작용 중에서 아주 막 드문 거는 아니에요. 0.1%죠. 그러니까 되게 드물긴 합니다. 되게 드물긴 한데 간혹 있어요. 간혹 하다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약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피검사를 해야 됩니다. 피검사 하는 목적이 이거예요. 갑상선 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초반에 이제 하는 거는 이걸 이제 봐야 돼요. 이거는 뭐 증상이 나타나면 뭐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간 기능 검사를 또 해야 돼요. 왜냐면 간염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간염 중에서도 되게 무서운 전격성 간염 막 이런 거 있어요. 이건 제가 이제 예전에 간 영상 찍을 때 한번 말씀드려서 이거는 사망이랑 되게 가까운 겁니다. 물론 무과립구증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간염 같은 경우는 사실 PTU가 조금 더 많아요. 메시마졸보다. 그래서 이 초치료, 그러니까 갑상선 약을 처음 치료할 때는 보통 이제 메시마졸로 이제 처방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PT, 이게 둘 다 이제 퍼센티지 워낙 낮기 때문에 PTU를 꼭 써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냥 권고가 메시마졸을 그냥 먼저 좀 치료를 하자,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SLE like syndrome이라 그래가지고 SLE like syndrome. 그러니까 SLE가 뭐예요? 네, 이게 루푸스예요, 루푸스. 루푸스랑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 루푸스는 아닌데 루푸스랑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라는 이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건 꽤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거는 약물을 중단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경미한 게 있으면 바꿔볼 수 있어요. 경미한 부작용이 있으면 PTU에서 메시마졸로, 메시마졸에서 PTU로 이렇게 서로 교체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때 교체해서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교차 반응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약에 의해서 나타났던 일이 저 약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제를 변경하진 않고 그냥 중단을 합니다.
자, 중단하면 어떻게 해요? 갑상선 치료 안 하겠다는 건가요? 예, 갑상선 치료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갑상선이 이렇게 계속 막 항진 상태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치료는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예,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방사성 요오드를 투여를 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 파괴하는 거예요. 갑상선으로 들어가가지고 요오드가 이제 갑상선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방사성을 띠고 있으니까 그쪽 조직을 파괴해가지고 좀 이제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이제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아예 수술이 이제 전절제술을 합니다. 다 떼버리는 거예요. 다 떼버리고 이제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그런 이제 치료를 보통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항갑상선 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이게 약이 뭐 현대의학에서의 약이 뭐 다 독이라서 이거 하면 안 되고 다 자연치료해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되게 드문 거 설명드린 겁니다. 사실은 되게 드물고요. 물론 요거는 조금 있어요. 피부 발진 이런 거 좀 있는데 그래도 검증된 걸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다 검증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면 어떻게 하자 이런 게 이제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이 항갑상선 약의 부작용을 반드시 알고 있고, 이게 나타나면 전문의와 상담을 해가지고 다른 치료 방법을 모색을 해보거나 뭐 약을 바꾸거나 뭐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설명드린 거는 항갑상선 약이 부작용이 많아서 먹지 말아라 이렇게 설명드린 게 아니라 이거 알고 있다는 건 알고 있어야 된다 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